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동해해양경찰서 가족 여러분, 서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해해양경찰서장으로 취임한 후 처음 맞이하는 직원 간 상호 존중의 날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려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며 앞으로 함께 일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직원 간 상호 존중의 날을 맞이하여 여러분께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새로이 취임하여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는 우리 조직의 화합과 협력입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들 간의 존중과 배려를 바탕으로 더 나은 근무 환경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서로의 생각과 의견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문화가 정착될 때 우리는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항상 열린 마음으로 동료들을 대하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경찰 공무원은 청렴해야 합니다. 우리가 한결같이 추구해야 할 중요한 가치가 바로 청렴입니다. 청렴은 우리의 자부심과 조직의 명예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국민의 안전과 신뢰를 지키기 위해 맡은 임무를 정직하고 투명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곳 동해해양경찰서가 청렴의 모범을 제시하는 곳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은 동해해양경찰서 음주사고 제로 813일 되는 날입니다. 지속적으로 이 기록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음주운전 근절을 위한 직원 여러분들의 보다 많은 관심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끝으로 여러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항상 기원하며 앞으로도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잘 갔습니다.
밑에.